미라이 타워. 도전.
버섯 이거 하나 샀습니다. 레귤러 사이즈. 진짜 맛있다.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맛있어.
와, 하늘 진짜 치즈 같아.
설명해줘요.
나 이름 까먹었어.
저게 미라이 타워. 미라이 타워.
뭐야?
미라이 타워.
저희는 지금 스티커 사진 찍으러 왔습니다.
일본 하면 스티커 사진 찍어야지.
아니.
아니야? 나 여기서 눈 커지는 꿈을 이루고 싶어.
그래, 난 그게 싫어. 나는 일본 스티커 사진은 너무 과장하게 다 나오잖아.
아니, 내 꿈이야.
한번 찍어보자. 위에서 아래로 보게 찍는 형식이에요.
요거.
헐. 아니, 사진이 너무 웃겨.
이 포즈도 똑같이 앞에서 다 잡아주는데 다시는 못 찍을 것 같아요. 과자 뽑기의 달인 김준, 에이씨.
아, 잘못 눌렀어.
됐지?
오케이. 오케이. 대박.
한 판에 5,000원이다.
와, 나 인형 뽑기에 한 판에 5,000원을 써본 적이 없어.
신중하게 해라. 한 판에 5,000원. 과연. 어? 어? 에? 진짜로? 더 이상은 못 뽑아, 여기선.
우리가 여기서 욕심을 내면 안 돼. 귀여운데.
아깝다. 도전. 약간 정확해. 됐지? 정확하긴 했어. 너무 어떡하?
제발.
어? 어? 아, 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아, 여기까지 왔는데 해야지 뭐 어떡해.
아니, 어? 자,
엄마 우울해. 돈만 날렸어. 한 3만 원 쓴 거 같아. 하나도 못 뽑았어.
3만원에 과자만 한 10개 뽑았어요. 욕심은 끝이 없다.
여기는 뭐라고 하지? 그 그릇도 팔고 주방용품? 주방용품 파는데.
여기는 그릇도 팔아요.
근데 가격 다
가격이 한 3,600엔 정도.
35,000원 정도? 비싸. 너무 이쁜데 비싸.
이거는 뭐지?
이것도 34,000원 정도?
이런 것도 귀여운.
얼마지? 16,000원? 발매트 귀여워.
발매트 귀엽다.
이거 얼마야 이거? 이런 거 하나 깔아놓고 싶은데. 18만 원 정도.
여기 너 있어.
그릇 예쁜 거 많았는데 가격대가 조금 있었어. 그래서 포기.
인형 뽑기로 돈 잃은 후로 지금 우울해요. 힘이 안 나.
나 약간 인형 뽑기에 35,000원 쓰고 지금 멘탈이 흔들려. 너무 분해.
아니, 아까 그릇이 35,000원 정도 하더라. 그거 그냥 샀다 생각해.
분하다. 마지막 쇼핑하러 가는 곳은 스투시입니다. 여기 바로 매장이 여기 바로 앞에 있어요.
와, 생각보다 매장 크다.
그러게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이거 주사위 디자인 반팔티인데, 아 진짜 9,350엔이고 여기에 또 tax refund가 돼요.
근데 이게 이게 스투시에서 유명해. 주사위 디자인.
이거 예뻐서 이거 하나 샀습니다.
이건 뭐야?
저희는 스투시 쇼핑 끝나고 이제 장어덮밥을 먹으러 갑니다. 나고야에서 제일 유명한 1인당 45,000원, 5만원 돈이에요.
많이 비싸요. 근데 여기 나고야가 히츠마부시인가? 그거라고 되게 장어덮밥 이런 게 되게 유명한 곳이더라고요. 그래서 꼭 먹어봐야 된다고 해서 그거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지금이 5시 55분인데 7시 40분까지 오래. 입장은 7시 50분이고
그럼 웨이팅이 거의 2시간?
거의 2시간.
2시간 웨이팅, 2시간 기다리래요.
어디서 기다리지? 아니면 다른 거를 먹어야 되는데. 아, 배도 고픈데. 일단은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망했다.
여기 장어덮밥이 너무 잘해요.
그렇대요.
찾아보니까.
여길 먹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드디어 2시간 웨이팅 끝에 호라이켄에 들어왔습니다. 얼마나 맛있는지 먹어볼게요.
이거는 레귤러 사이즈.
네. 히츠마부시는 먼저 이렇게 4분의 1등분으로 해서 첫 번째는 그 4분의 1등분 중 한 등분을 맹거 그대로 오리지널로 먹으라고 하네요. 어때? 맛있어.
진짜 맛있다. 솔직히 비싸서 장어덮밥을 많이 먹어본 적은 없는데 여기 진짜 맛있어요. 아니 짜지도 않고 딱 좋아.
담백해.
그리고 비린내도 안 나고.
제가 장어덮밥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떤 데 가면 진짜 되게 비리더라고. 그래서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너무 맛있어요.
약간 소스가 우리나라 따지면 약간 불고기 양념 소스? 약간 그러지 않아?
맞아, 약간 간장 베이스. 첫 번째를 다 먹었으면 두 번째는 이제 이거 시즈닝이랑 같이 이제 먹으면 되는 건데요.
너무 맛있는데?
첫 번째랑 비교하면 뭐가 더 나아?
첫 번째는 약간 그냥 진짜 밥이랑 담백한 맛인데 이건 이제 김이랑 쪽파랑 와사비가 들어가니까 느끼함까지 딱 잡아.
담백하고. 이제 세 번째는 또 4분의 1등분의 한 등분을 넣고 이 육수를 넣어서 먹는 건데요. 이 육수를 육수를 넣고, 그리고 아까 전에 이제 시즈닝 기호에 맞게 더 추가하시면 되고요. 비주얼이 조금 특이해요. 와, 되게 고소해요. 되게 고소해요. 정말 옛날에 약간 누룽지 맛 같기도 하고, 약간 뭔가 죽 같기도 하고. 뭐가 제일 맛있었어?
나는 그냥 오리지널이 제일 좋아. 본연의 맛. 너는?
나는 생각보다 이거 국물 넣어 먹는 거? 너무 맛있어. 너무 술술 들어가. 네, 마지막은 그냥 자기가 셋 중에 제일 맛있었던 거 그냥 그대로 해서 먹으면 됩니다.
진짜 한 톨도 안 남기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따라라라라. 네, 여기는 스위트룸입니다. 따라라라. 저희가 메리어트 스위트 쿠폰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사용했더니 승인을 해줬어요. 와, 진짜 방이 엄청 넓네요. 오호. 조도 있고 변기도 있습니다. view는 어디 view일까? 어제랑 똑같은 돈키호테 view네요. 룸 소개 끝! 저희 돈키호테에서 산 물건들인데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저희가 유튜브 보다가 치과 의사분이 추천해 주신 템인데, 이제 검치약이라고 되게 고불소 치약이라서 입속까지 되게 개운해진대요, 이걸 하면. 그리고 이거는 에스파 지젤님이 이거를 드신다고 해요. 이제 속 안에 있는 입냄새까지 잡아주는 그런 거고, 이게 레몬 맛, 그리고 이게 옆에 게 복숭아 맛 그렇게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미세모 칫솔인데요. 이거 되게 좋대서 그냥 샀어요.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는 샤론 파스고, 제가 허리가 시큰거릴 때마다 붙이면 효과가 있더라고요. 동전 파스보다 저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 네오 FX는 눈 안약이고 이게 제일 유명하다고 해서 그냥 이걸로 사봤어요.
요즘 이거 많이 쓴다 하더라고.
맞아요. 그 블로그 후기 이런 거 보면 쇼츠나 이거 제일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네, 맞아요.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이거는 일본 국민 감기약 파브론인데 이 약은 파브론 프로 X예요. 이게 더 강력 해열 진통제고 이게 인후통에 좀 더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 제가 감기 걸릴 때마다 인후통부터 아파서 한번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이거는 한 사람당 한 개씩밖에 구입을 못 해가지고.
두 개 샀는데 한 개 반납당했어요.
맞아요.
안 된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엄청 비싸요.
한국에서 안 되나 봐요.
2만원인가? 36알. 그러니까 하루에 1일 3회 9정이니까 4일치입니다. 이거는 명란 마요. 이거는 모모야 라유라고 마늘이랑 고추 후레이크가 들어간, 이렇게 보면 고추기름. 이것도 맨밥에 그냥 비벼 먹는 거라고 하네요. 궁금해서 이것도 사봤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간장 계란밥 소스 샀고요. 이거는 고구마 스프레드. 네,
식빵에 발라서 뭐 에어프라이어? 거기에 돌리면 되는 것 같던데.
맞아요. 그리고 이거는 워낙 유명한,
베이크 치즈 과자.
맞아요. 이것도 맞아요.
진짜 입에서 녹아요, 먹으면.
이거 제가 저번에 두일이가 사와서 하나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생긴 거랑 다르게 너무 맛있어.
이거는 휴족 시간. 다른 여행지 가서도 붙이려고 이거 이렇게 그냥 하나 샀습니다.
오늘 너무 걸어서 발바닥 너무 아파가지고 붙이고 자야 될 것 같아.
맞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두일이가 사랑하는 찐 애정템 비올의 UV 선크림입니다.
이거 진짜 진짜 좋아요.
설명해줘요.
이거 Aqua Rich Water Essence 선크림인데 진짜 뭐 진짜 수분크림 바르듯이 발리고요. 에센스처럼 발리고 정말 뭐 백탁 현상 이런 것도 없고 진짜 추천합니다. 진짜 너무 좋아요. 이거 선크림으로.
이거 한 2년째 쓰는 것 같아요.
진짜 최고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샀습니다. 이렇게 나고야의 마지막 밤을 보낼 수 없어서 야식을 사러 나왔습니다. 닭날개 튀김이랑 편의점 먹거리 좀 사서 호텔로 다시 들어가려고 합니다.
저희가 주문한 게 테바사키 닭날개 튀김이고요. 요걸 시켰는데 후추 맛이 되게 많이 난대요. 일단 요거를 2인분 시켰고 2인분에 10조각 나온다고 하네요. 이거 유튜브 쇼츠로 많이 봤는데 이거 스무디 세븐일레븐에 이거 스무디 해주는 거 이거 봐서 하나 먹어보려고요.
너 어떤 거 먹을 거야?
궁금해요. 나는 이거 berry and yogurt 스무디.
Berry and yogurt?
요거 먹고 너는?
난 아사히 바나나 스무디.
그럼 요거 두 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끊을게. 바코드를 스캔하고
이게 맞아.
이거를 해주래.
이게 친절하게 한국어로 설명이 돼 있어요. 오,
일단 끊어.
블렌드 완성.
스무디인데 스무디 같지가 않아. 얼음이 안 씹혀.
근데 진짜 그냥 완전 건강한 과일 스무디? 이제 단 게 안 들어가니까 그대로 가니까.
그거 같아. 그 뭐지? 주시. 주시 아니야?
맛있는데 나는?
아니, 맛있는데 이게 얼음까지 간 그 시원한, 아예 시원한 맛은 없다는 거지.
괜찮은데?
근데 이게 설탕이 아예 안 들어간 건가? 왜 이렇게 달지? 그게 설탕물 아니야?
설탕 안 들어가. 달아?
달아. 아무튼 한 번쯤 먹어보는 건 추천. 근데 3,500원 주고 저는 그렇게 먹고 싶은 맛은 아니에요.
근데 가격은 안 비싸요. 요거는 옆에 편의점에서 산 야식들. 맥주도 있고, 이거 야키소바빵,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계란 샌드위치, 이거는 진짜 맛있는 라면인데 이름을 모르겠네. 이거 맛있어요, 이거 진짜.
아까 산 닭날개 튀김인데 열었더니 후추향이 엄청 많이 나더라고요. 근데 진짜 다 후추예요. 이 후추를 퍼 부은 것 같아요. 그냥 후추향이 엄청 강한 닭날개 튀김. 딱히 특별한 양념 맛은 없어요. 맥주 안주로는 제격인 것 같은데 그냥 먹기에는 좀 많이 짜다.
좀 짜다. 이거 일본에서 유명한 컵라면인데 되게 맛있어요. 먹어봤어?
아니 뭐.
처음 먹어봐? 이거 진짜 맛있는데?
나 라면 별로 안 좋아해.
맛있어. 이거 먹어봐. 면 먹어봐. 면 대박.
이거 맛있다. 국물도 맛있는데?
대박이지? 이거 육수가 통째로 들어가 있어요.
이거 사갈까? 맛있네. 다들 아시는 에그 샌드위치. 맛있어. 아는 맛.
아니 근데 일본은 이 빵을, 식빵을 만드는 뭐 다른 게 있나 봐. 왜 이렇게 부들부들하지? 식빵 자체 다, 빵 자체가 전부 다.
맞아. 약간 녹는 빵 느낌? 와, 이 사람 뭐지? 근데 얘가 이게 그 시간이 되면 움직일 것 같아.
움직이나? 움직인다. 움직인다.
뭐야 이게?
몰라. 그게 끝이야? 설마. 공항 가기 전에 나고야역에서 오니기리 몇 개 좀 사러 왔는데 여기 안에서 직접 다 만드시고 계세요.
소고기 조림이랑 명란 마요를 샀어요. 나 명란 마요가 아니고 치즈 명란. 치즈랑 명란이 좀 바뀌어 있는데 약간 심심한 맛? 원래 이런 건가?
소고기가 되게 저희가 한국에서 먹는 그 소고기 볶음 그런 건 아니고 되게 작게 잘라져 있어요. 저희는 이제 나고야 공항으로 갑니다. 와, 오늘 3일 내내 날씨가 진짜 미쳤어요. 너무 예뻐요.
다행이야. 비가 안 와서 다행이야.
공항 금방 와요. 30분이면 도착합니다. 이제 짐을 붙이러 왔습니다. 근데 진짜 한국인 대기줄은 하나도 없어요. 우리 여행하면서 먹었던 맛집이 웬만한 건 다 터미널에 다 있어요.
여기 야바톤.
네, 야바톤도 있고 스타벅스도 있고, 이게 코메다 커피, 이거 야마짱.
이제 나고야를 올 일이 없으니까 마지막으로 야바톤을 한 번을 더 먹을지 아니면 돈부리를 먹을지.
갑자기 베이비몬스터 노래 나와. 여기 앞에 댄스 파티 열렸어요. 어린이들. 가볼까? 나고야의 마지막 식사, 돈부리를 먹으러 왔습니다. 저는 가라아게 정식을 시켰고 여기는 계란말이 정식을 시켰습니다.
닭고기 덮밥이라고 해요.
닭고기 덮밥. 아무튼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거는 뭐야?
생각 외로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짠, 이제 수속하러 갑니다.
아, 커피 한 잔만 딱 먹고 싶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제 시간이 없어. 가자. 이게 나고야 대표 캐릭터인가 봐요. 가는 곳마다 있어. 좀 귀여워요.
뭐야? 오, 너무 귀여운데?
똑같이 생겼어요.
오, 영롱해.
나 진짜 당고 처음 먹어봐.
자.
와우.
와, 근데 비주얼이 미쳤다.
오, 이게 시럽이야? 꿀이야?
꿀 같은데? 아주 영롱하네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너무 달아요.
많이 달아?
떡은 되게 모찌 같고 꿀인데 진짜 단꿀.
저희가 앉아 먹을 수 없어서 이렇게 쭈그려 앉아 먹고 있습니다. 먹고 버리고 수속하려고 합니다.
너무 단데?
빨리 먹어. 이미그레이션 하고 들어왔는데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거의 짐 검사하고 얼굴 스캔까지 해서 5분 만에 아예 들어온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저희가 나고야
아, 기념품 여기 있다.
좌석 한번 있는지 보고 비행기 타려고 합니다. 여기 나고야 좌석을 파는데 좀 최악이에요. 이걸 어떻게 붙여? 나고야 마그넷은 이게 최선인 것 같아요. 이번에 더워서 나고야 성도 안 가봤는데 이거 사려고 합니다. 마지막 나고야의 소감을 말씀해 주시죠.
관광지가 정말 없다. 그리고 너무 진짜 한산해서 좋다.
한국인도 많이 없고 약간 한산하면서 여유로운 일본 여행을 하고 싶다 하면 나고야는 괜찮은 선택지인 것 같아요. 저희도 여유롭게 영상도 찍고 둘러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여유롭게 여행했던 것 같아. 2박 3일이면 딱이야. 더 안 있어도 돼.
딱 좋아. 나고야는 2박 3일. 근데 뭐 지브리 파크나 이런 데를 가겠다 하면 3박 4일?
더 안 있어도 돼요. 아, 하루 더? 아, 맞아. 외곽으로 나가려면 하루 더 하고, 그게 아니라면 2박 3일이면 충분합니다.
맞아요.
저희는 이제 끝났습니다.
안녕.
안녕. 한국에서 봬요.